십일월 한 달 동안 디오디너리 공홈에서 이십삼 퍼센트 할인을 하는데요. 이걸 할인을 하기 때문에 <laughs> 디오디너리를 또 뭘 사냐 이런 것보다도 디오디너리가 자체적으로 세트를 맞춰 놓은 게 있습니다. 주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뭐와 뭐를 같이 발라도 되나 안 되나 하는 것들을 이 세트를 보면 어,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디오디너리 세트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오, 육 년 전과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디오디너리가 아니라도 지금 바를 수 있는 저렴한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그럼에도 디오디너리에서 재구매할 것이 무엇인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퍼센트면 가격이 어떻게 되냐? 대표적인 나이아신 아마이드 세럼 육십 밀리리터를 사면 십 불 팔십이, 팔 불 삼십이 센트가 됩니다. 이 디오디너리가 예전처럼 싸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세럼들 몇 개가 십 불, 십일 불인 게 뭐 팔 불, 칠 불이다 <laughs> 이러면 구입할 수가 있는데 요즘에 또 유사하게 더 괜찮은 제품들이 많고, 여기 지금 Smooth Skin Collection이라고 돼 있는 세트를 한번 볼게요. Glucoside Foaming Cleanser가 있고요. 보습제 중에 Natural Moisturizing Factor에 베타글루칸 들어있는 이 가벼운 제형의 보습제가 있습니다. Glycolic acid 칠 퍼센트 exfoliating 되는 토너가 있고요. 요게 지금 백 밀리리터짜리가 새로 나왔는데 세트에는 이백사십 밀리리터짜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세럼으로 들어있는 게 나이아신 아마이드 십 퍼센트 세럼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그냥 무난한 세트예요. 굉장히 지성용도 아니고 <laughs> 굉장히 건성용도 아닌 보편적인 그냥 피부 보습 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Hair Scalp Collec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제가 이미 가지고 있는데요. 디오디너리 제품 중에 제가 꾸준하게 쓴 게 이 토너예요. 세일할 때 한 병 더 사서 내년에 쓸 걸 쟁여둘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 이렇게 묶어놨단 말이에요. 요게 두피 세럼이죠. Scalp 세럼, 펩타이드 들어있는 것인데 이 헤어 세럼이 육십 밀리리터에 이십일 불 칠십에서 십육 불 칠십일 센트로 할인 중인데, 그러니까 육십 밀리리터고 십육 불이니까 헤어 세럼으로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데 요게 단독으로 이십일 불을 주고 사기에는 뭐랄까 그냥 제가 알로에를 <laughs> 바른 것과 큰 차이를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제가 사용하는 알로에가 있죠? 엄청나게 대용량이잖아요. 그러니까 두피에 그냥 알로에를 발라줘서 진정을 시키는 것과 펩타이드 세럼을 바르는 것과 뭐 머리카락이 더 난다 이런 거를 뭐랄까 느끼기는 어려운데 이걸 왜 이렇게 붙여두었을까요? 글리콜산 토너를 두피에 써라?
어, 제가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요게 지금 쓰던 게 남아있기도 하고 두피도 얼굴처럼 관리를 하라고 하잖아요. 약간 각질 제거를 하고 거기에 이제 펩타이드 등 세럼을 넣어주면 효과적이다. 물론 지금 미녹시딜도 <laughs> 사놓은 제가 이 펩타이드 세럼으로 숱이 는다 이렇게 기대하진 않겠지만 일단 두피를 편안하게 관리할 수는 있습니다. 뭔가를 발라야 되는데 너무 비싼 오륙십 불짜리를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exfoliating하고 약간 보습하면서 영양분 주는 이 세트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 세트는 Barrier Support Collection입니다. 피부 장벽을 보호하는 그런 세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크림 클렌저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Moisturizing Factor에 phytoceramide 등 크림이 들어있고요. 이게 이제 나중에 나온 신제품 크림인데 지금 이 세라마이드 크림이 백 밀리리터거든요. 그러니까 백 밀리리터에 지금 할인 가격이 십칠 불 삼십이니까 이건 가성비 좋은 세라마이드 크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트에는 디오디너리 신제품 세럼이 있습니다. 이 핑크 세럼을 제가 얼마 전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Soothing Barrier Support Serum이라고 되어 있고 디오디너리의 시카 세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센텔라 아시아티카가 들어있고요. 세라마이드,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 비 십이, 생강뿌리 추출물 이런 게 들어있는데 시카 바르고 히알루론산 바르고 세라마이드 크림 바르는 한국식 스킨케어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세트인데 클렌저, 세럼 두 개, moisturizer 네 개가 들어있는 이 패키지 가격이 지금 육십 불이에요. 할인하면 사십육 불 팔십팔 센트입니다. 피부 장벽을 위해서 디오디너리에 오십 불까지 쓰냐. 그러니까 다른 제품을 써서 피부를 진정시키는 것보다 이 세트 오십 불을 쓰는 게 피부가 더 진정이 될 것이냐. 어, 그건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가성비로 보면 뭐 세라마이드 크림은 바니크림, 세라비 크림 이런 게 있잖아요. 이건 아마존에 거의 십 불이고 이 세라비는 지금 코스코에서 대용량을 저렴하게 파니까 디오디너리가 더 진정이 되냐 이렇게 말하기는 좀 어렵고요. 이렇게 진정 세럼으로 봐도 수많은 브랜드의 시카 제품을 발라서 피부가 얼마나 진정이 됐느냐. 피부 장벽을 안정시키기 위해서는 뭐 시카, 세라마이드 여러 가지 성분들의 배합이 중요하겠지만 제가 요즘 사용하는 더 다이어트 화장품 이거 Signature Barrier Soothing Serum 이런 게 피부 진정이 한 번에 확 되거든요. 그러니까 피부 장벽을 진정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시스템 중에 시카로 진정이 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또 새로운 배합을 찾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을 안정시키는 프로바이오틱스라든지 세라마이드라든지 스쿠알란이라든지 히알루론산이라든지 이런 배합이 잘 맞고 그게 또 본인 피부와 잘 맞아야 해요. 그러니까 예전에 그러니까 디오디너리가 막 나왔을 때는 이게 단일 성분 화장품이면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면서 이러니까 그걸 선택하는 어떤 기준이 될 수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 디오디너리에 필적할 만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한국 브랜드 중에도 많고요. 디오디너리의 대표적인 retinoid serum을 보면 디오디너리 그린 액티브 retinoid 오 퍼센트를 이제 스쿠알렌에 배합해 놓은 것입니다. 이 제품의 성분을 보면 스쿠알렌 보습 성분에 hydroxy pinacolone retinoate, 에이치피알 retinoid 성분에 로즈마리, 토마토 추출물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 반면에 같은 성분이 들어있는 더 다이어트 화장품을 보면 hydroxy pinacolone retinoate 에이치피알 외에 피부 외피를 즉각적으로 진정시켜 줄 수 있는 특허 성분 서모갈피 락토바실러스가 들어있고요. 베타인 나이아신아마이드, 글루타치온, 토코페롤, ferulic acid, 알란토인, 히알루론산, 강황 추출물, 아데노신 등이 에이치피알 retinoid와 함께 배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레티놀의 보습 성분만 들어있는 그 디오디너리 제품과 그 retinoid의 각종 항산화제가 배합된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사이트별로 할인할 때 가격을 비교해서 어, 성분이 더 촘촘하게 들어있는 것을 구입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넓기 때문에 예전처럼 디오디너리 세럼을 뭐 열 병씩 그렇게 사지는 않지만 일단 세일할 때 들어왔으니까 어, 세트를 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neven Skin Tone Collection, 기미 잡티용이겠죠? 그러니까 디오디너리에서 재구매템이 있다면 하나가 이 글리콜산 토너이고 다른 하나가 저 azelaic acid 로션입니다. 삼십 밀리리터 세일가가 팔 불 오십오 센트니까 제가 요건 하나 살까봐요. 하지만 이 세트로는 구입하지 않습니다. 디오디너리 brightening serum은 잘 사질 않는데 일단 이 알파 알부틴 들은 것은 제가 미백으로 더 이상 기대하지 않습니다. 대표적인 알파 알부틴 들어있는 제품이 이제 이 디오디너리 세럼이 하나 있고, 한국 제품으로 보면 그 불가리안 로즈 무슨 그런 회사 있잖아요. 거기도 알부틴을 넣어서 미백이라고 하지만 이 알부틴이 이론처럼 피부에 적용돼서 미백 효과를 크게 나타내기가 어렵습니다. 어, 비타민C 유도체 세럼이 있는데요. 이 비타민C 유도체와 알부틴을 사용해서 Brightening 효과가 나면 좋겠지만 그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세트는 패스하기로 하고요. 디오디너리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세럼 세 개 세트이다. 일단 나이아신 아마이드 육십 밀리리터는 가격이 싸니까 사줄 수도 <laughs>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제품에 비해서 용량 대비 반값이다. 육십 밀리리터에 팔 불대다 이러면 건성용이라기보다는 복합성 피부에 저녁에 바를 수 있는 세럼이라고 볼 수 있고요. 히알루론산 세럼은 따로 디오디너리 거를 구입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히알루론산은 거의 모든 화장품에 <laughs> 들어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히알루론산을 바를 수 있는 방법은 이런 바니크림 같은 것이 있고요. 디오디너리 재구매템이 또 하나 있죠. 제가 이 카페인 솔루션은 이렇게 세일할 때 하나씩 사두기도 합니다. 이게 얼굴 전체에 제가 바르지 않고 눈가, 입가에만 바르니까 잘 없어지지가 않아요. 이게 카페인 이지씨지가 그러니까 눈가에 다크서클이라든지 아니면 눈이 부었을 때 쓴다고 하지만 어, 얼굴에 카페인을 또 발라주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가끔 제가 이것은 헤어라인에 발라주기도 하고요. 다른 브랜드의 카페인 들어있는 제품보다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요거는 구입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그러나 이 세럼 세 개를 세트로 사줄 필요는 없습니다. 역시 브라이트 세트라고 돼 있는 걸 한번 볼까요? 스퀄란 클렌저가 있고요. 카페인 솔루션이 있고, 그러니까 비타민C 유도체 세럼이 있고요. 글리콜산 토너가 있는데 어, 솔직히 말해서 이 중에서 피부를 가장 브라이트하게 해주는 게 있다면 피부에 맞는다는 전제하에 이 글리콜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굴의 각질을 바로 떼내는데 너무 삼십 퍼센트 센 글리콜산을 쓰지 않고 데일리로 이 칠 퍼센트 정도의 글리콜산으로 얼굴의 각질을 약간 녹여내면 brightening 효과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디오디너리에서 가성비 대비 가장 효과적인 제품은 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단 민감성 피부, 이런 아하 성분을 전혀 사용할 수 없는 피부는 어, 혜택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런 이유로 일단 본인의 피부 장벽이 안정이 되어 있어야 어, 효과적인 스킨케어 방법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디오디너리 공홈 세일을 살펴보면서 이렇게 배리어 서포트, 피부 장벽을 위해서 오륙십 불을 써야 되느냐. 그러니까 제발 장벽이 튼튼해서 이 장벽을 위한 지출이 더 늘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레티놀과 비타민씨를 써도 되냐, 나이아신아마이드와 비타민씨를 써도 되냐, 여전히 그런 궁금증을 가진 분들이 계신데 그것은 정말 본인의 피부 각질 상태와 상관이 있습니다. 각질이 튼튼하신 분들은 이렇게 글리콜산 칠 퍼센트를 들이부은 후에 에이치피알 retinoid serum을 들이붓고 뭐 비타민씨를 들이부어도 어, 피부가 괜찮으실 거예요. 그러나 민감한 피부라면 모든 루틴과 모든 스텝을 어, 조심스럽게 만들어 가야 합니다. 민감성 피부이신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피부를 좋아지게 하기 위해서 비타민C, 레티놀 이런 걸 바르고 싶은데 여전히 이렇게 세라마이드, 스쿠알란, 뭐 히알루론산 이런 거에만 지출을 해야 된다. 그게 답답하지만 어, 할 수 없습니다. 일단 어떤 soothing 제품들을 발라서라도 피부를 진정시키고 나야 그 다음 스킨케어 루틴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디오디너리에 의지하지 않아도 어, 저렴한 다양한 제품들이 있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제품을 골라서 피부 타입에 맞는 스킨케어 루틴 찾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Lanimouse의 다음 스킨케어 루틴에서 만나요.